아, 맞아. 제가 쉬는 동안에 엠비티아이 검사를 다시 했거든요? 아이엔티제이에이가 나왔어요. 아이엔티제이에이가 나왔는데 따다단딴딴 딴 보여? 나, 나 티발씨야. <laughs> 흥미로운 시간. 네, 흥미로운 시간. 아니, 근데 일론 머스크가 왔던데? 봤음? 그 형은 게임팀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 형 게임 잘해? 그님티? <laughs>
Nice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!
nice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팔십, 팔십.
Last vent.
아, 이거 중간에 집중력 흩어졌다.
아, nice.
나이스.
Nice.
잠시 시간이 필요해.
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.
진파랑 우리 경기에서도 잘해주란 말이야. <laughs> 왜 이런 경기에서만 <laughs> 왜 이런 경기에서만 잘하는 거야?
엄. 엄.
<laughs> 런 각인가? 그런 게 어딨어. 우리 빛동구는요 아주 끈끈해서요 런칠 사람이 없어요. 뭐야, 사이가 얼마나 좋은데. 그치? <laughs> 가족 같은 빛동구, 실제로 저 느낌표 뺀 가족 같은 빛동구입니다. 굉장히 사이가 좋아요. 당근을 흔들, 흔들 당근이 없어요. 우리, 우리 동부에는 당근이 없어. 당근을 안 키워요. 왜냐면 내가 당근을 싫어하거든. Hi. 아, 우리 팀명 정해줬죠?
Hi. 네.
<laughs> 뭐, 뭐,
저 벌써 알려줬어요, 사람들한테.
팀명 뭐죠? <laughs>
<laughs> 아.
아, 아, 이거 됐구나. 아.
음. 그거, 그거. 한번 읽어 주시죠.
아, 아, 저희, <laughs>
<laughs> 빨리 읽어 주시죠.
저희 팀, 팀명. <laughs> 아, 나 부끄러워.
어 왜 아니야, 할 수 있어.
<laughs>
나 했어. <laughs>
했어? 아, 저희 팀명, 아, 빛감띠.
해 주시죠. 좋은데? 편집자님 여기입니다. 까똑 까똑. <laughs>
내가 아마, 내가 제일 어른스러운 느낌이야. 내가 제일 어른스러운 느낌이고, 둘 다 애기 같아. 야, 왜 큰일 나고 뭐가 야단나, 뭐, 왜, 뭐가 에바야, 얘들아. 뭐, 뭐가, 이딴 게 어른? 야! 말이 좀 심하네. 어린이 탐정 다녀? 뭔 소리야! 우리 꾸러기 수비대 아니거든? <laughs> 꾸러기 <laughs> 꾸러기 스펠 진짜 알잖아. 왜 모르냐?
아, 님들 먹을 수 있나? 어, 아! 이거는 너가 먹고, 음, 팽이버섯, 팽이버섯도 너가 먹고, 야끼도후도 너가 먹고. <laughs> 아, 배부르겠다. 이건 내 거.
잠깐만. 어, 그치. 이제 와야지, 그치? 어, 어, 심상치 않은데?
오, 심상치 않은데?
와! 모질라다고? 뭐야, 이거 뭐야? 물놀이 할 수 있어, 여기? 어디? 여의도 공원이? 레전드. 뭐야, 나, 나도 가보고 싶은데? 제가 또 물에 환장하거든요? 자, 전에 한번 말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, 그 바닥 분수 있잖아요, 바닥 분수. 저 진짜 바닥 분수만 보면 약간 살짝 눈 반쯤 돌아가가지고 <laughs> 들어가고 싶다. 너무 들어가고 싶다. 아, 발, 발만 담그는 건 괜찮지 않을까? 발, 발, 발만. 아, 진짜 너무 물에 가고 싶다.